네, 오늘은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의 근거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 자, 오늘은 구약성경 창세기 39장과 40장, 신약성경 마태복음 23장, 24장 이렇게 4장을 읽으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은 세상의 끝날이 언제일지 그리고 그때 어떤 징조가 나타날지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때 세상의 끝이 오지만 정확한 날은 아무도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답했습니다. 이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고대한 성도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 어떤 환난과 박해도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넘어 복음의 불모지였던 우리나라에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요동치는 세상 풍조와 인생의 문제들이 성난 파도처럼 성도의 삶을 향해 몰아닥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때까지 어떤 환난과 핍박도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다 보면 반드시 예수님의 환한 얼굴을 뵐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도 감사할 제목 한 5가지 정도 정리해서 한번 수기로 써보시고요. 질문 내용 볼까요? 천국 복음을 땅까지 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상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